원의 방정식은요, 여러분. 도형이 항상 마찬가지지만 함수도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 세 가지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원의 방정식의 기본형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입니다. 이게 원의 방정식이야. 알겠습니까? 항상 도형은 두 가지가 중요한데 몇 가지? 이 기본형에서는 중심하고 반지름. 중심의 좌표는 0,0이고요. 반지름은 뭐가 돼? R. 반지름은 뭐가 돼? R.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요 녀석이 우변의 상수항이 반지름의 뭐다? 제곱자리다. 저기가 뭐다? 반지름의 제곱자리다. 됐니? 어렵지 않아. 그러면 표준형은 뭐냐? 이걸 평행이동한 거야. 표준형은 이걸 뭐 한 거라고? 평행이동. 그래서 표준형은 x 빼기 p 제곱 플러스 y 빼기 q 제곱이 r 제곱. 그럼 완전 제곱이 0이 되는 값이 중심의 좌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중심은 뭐가 되겠어요? P, Q. 반지름은 역시 R. 반지름은 뭐가 돼? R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완전 제곱식만 되면 중심하고 반지름 찾는 거 일도 아니야. 그치? 여러분 잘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원의 방정식 일반형은 이걸 다 전개한 거야, 표준형을. 그러면 x제곱항 있고 y제곱항 있고 x 1차항 있고 y 1차항 있고 그걸 large ABC라고 할게요. 상수항은 다 계산해서 large C. 요게 원의 뭐야? 일반항. 원의 일반항에서 중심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반드시 뭘로 고쳐야 돼? 표준형. 근데 표준형으로 고친다라는 거는 이거를 x들 따로 쓰고 완전 제곱식 만들고 y들 따로 쓰고 완전 제곱식 만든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거를 늘 하다 보면은 항상 요거 두 개 모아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1차 계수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지. 그럼 1차 제곱, 1차 계수 반의 제곱을 하면 그 1차 계수의 반이 완전 제곱 안으로 들어가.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x 플러스 2분의 a가 된다고. 그럼 중심의 x좌표 뭐가 되겠어요?
2분의 a를 빼야지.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 이게 완전 제곱식 만들 때 식이라고. 그래서 앞으로 일반형을 보면요. 1차 계수의 반의 뭐야? 부호 반대. 그게 중심의 x좌표. 그 다음에 r은요. r제곱을 먼저 구해요. 일반형에서는 r제곱을 먼저 구해. 중심 구했으면 이걸 각각 제곱을 해요. 이거 각각 뭐예요? 제곱을 해요. 각각 제곱을 한 다음에 c를 넘긴 걸 빼요. 원래 일반형에 있던 상수항 넘긴 걸 뭐 하라고? 빼. 그게 뭐야? R 제곱. 여기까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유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가 있는데 결국은 두 가지죠. 완전 제곱식 꼴이냐, 일반형 꼴이냐, 다 전개한 꼴이냐. 알겠지? 연습해 볼게요. 물어볼 거예요. 재훈,
네?
중심,
마이너스 2,3?
반지름,
네, 루트 10.
루트 10. 제곱해서 10 되는 걸 찾는 거야. 루트 10.
아,
영현이, 중심, 마이너스 3,2. 1차 계수의 부호 반대 x좌표는 x 1차 계수, y좌표는 y 1차 계수 반 나눠. 그래서 부호 반대.
2루트 3인가 반지.
그 다음에 반지름은 뭐부터 구하라고?
R제곱.
중심이 마이너스 3,2면 r제곱부터 구하라고. 이거 써놓고 중심 써놓고 저거 제곱해. 뭐야?
9 더하기 4 더하기 빼기 1
9, 4. 그 다음에 얘 넘긴 거 빼라고.
빼기 1은 10이네. 그러니까 2루트 3. 2루트 3.
그래서 반지름은
2루트 3.
루트 12, 2루트 3. 할 수 있겠어?
현준이.
저 G야 Y.
Y예요. 아, 헷갈릴 수 있죠.
아니 Y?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걔가요. 제발 진짜 그냥 조용히 하고 있어.
자, 현준이.
뭐야?
중심. 중심? 아니에요. 반지름? 아니에요. 조호영? 중심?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0, 마이너스 3임. 반지름 4.
4요.
얘 0으로 만드는 값이 뭐야, x?
0.
그 0이지, 0, 얘 0으로 만드는 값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뭘 제곱해야지 16이 돼?
4.
알겠어? 됐어요.
네.
채령이.
네.
예외는 없다.
네.
어린아.
오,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두근두근.
숫자 큰 거 어떤 게 아, 숫자 작은 게 더 어려워.
아, 잠깐만요.
분수잖아. 아니야. 더 쉬워.
어? Y밖에 없어.
그렇구나. 어차피 제곱이니까.
아니, 0, 마이너스 1?
중심.
0, 마이너스 1?
반지름.
잠깐만요.
0 제곱하고 1 0 0 0 0
0, 아, 0이야? 아니네. 0?
원이 아닙니다.
네.
얘는 원이 아니에요.
없다. 뭐예요, 그러면?
점이에요. 0, 마이너스 1이라는 점, 반지름이 0이 됐으니까. 얘를 만들면 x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은 얼마? 0. 반지름 자리가 뭐가 됐어? 0이 됐지? 이런 건 뭐야?
없.
점이야, 점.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일반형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다 보면은 항상 반지름 자리가 양수가 나오라는 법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음수가 나올 수도 있어. 왜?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뭐가?
음수가 나오면은
반지름 자리가 여기 r제곱 자리가 0이라고. 그럼 반지름이 없어. 점이야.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나와도 점이에요?
아니요. 마이너스가 나오는 건 허원이라 그래요.
허원이 뭐예요? 우린 아직 안 배웠.
허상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 허상.
허상의 원.
어.
대학교 때 배워요, 그거는?
거기 있지.
이과
거기지.
안 배워요.
배워요.
존재하지 않는 걸 뭐하러 배웁니까?
쓰지도 않는데 왜 배워?
자, 여러분 얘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요, x제곱 플러스 2x 만들어 놓고 y제곱 마이너스 4y 만들어 놓고 저기 10 넘어가면 마이너스 10 되고요. 반의 제곱 플러스 1을 양변에 똑같이 더해주고 반의 제곱 플러스 4를 양변에 똑같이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2의 제곱
왜요? 마이너스.
음수네?
네!
네.
원이 아니야.
아니에요.
이런 걸 허원.
안 배우죠?
원이 아니고 거기지 이런 거.
안 배우죠?
안 나오는 게 아니라요.
안 배우는 거야.
이게
때리는 거
여러분
안 배우죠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고칠 때 요 반지름 자리가 양수가 돼야지만
원.
원이죠. 0이나 음수가 되면 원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이거를 이용을 해서 뭘 만들 수 있겠어요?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이건
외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외우는 게 아니라 r제곱짜리가 뭐가 된다?
0
양수가 돼야지만 원이다. 그럼 그걸 이용한 문제를 제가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잘 보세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4x 마이너스 6y 플러스 2k 마이너스 1. 얘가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을 구하여라. 그럼 얘는 중심이 몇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2,4.
예주 마이너스 2, 3이죠. 중심 구해놓고 1차 계수 부호 반대 반, 반의 부호 반대 r제곱을 구해요. r제곱은 얘 제곱, 얘 제곱, 그리고 상수항 얘를 뭐하라고?
4, 9, 아, 넘겨요.
넘기라고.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이게 뭐가 될 때만?
양수.
양수.
그래야지만 원이라고. r제곱이니까, 제곱이니까.
네.
이해돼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2k 2 플러스 14가 0보다 큰 거다.
K는 7보다
그래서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14니까 마이너스 2 나누면 부등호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가 7보다 작으면 뭐가 된다? 원.
원.
K가 7이면 점. K가 7보다 크면 허원. 이렇게 되는 거야.
우와.
원의 방정식 찾기입니다. 원의 방정식 찾기 유형별로 한번 살펴보면요. 유형 1 당연히 얘들아 중심 주고 반지름 주면 어디다 대입해서 금방 원의 방정식을 찾을 수 있겠니?
일반
표준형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대입하면 돼, 안 돼?
돼요.
여기다 대입하면 금방 찾을 수 있는 거야. 왜 그러냐면
중심도 나오고.
중심 줬잖아.
네.
그럼 중심 뭐라고 하면 돼? 여기 PQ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돼, 안 돼?
돼요.
되는 거야. 반지름 줬잖아.
네. 아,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지.
제곱해서
알겠어? 그냥? 그러면 이렇게 내는 문제는 너무 쉬워, 안 쉬워?
쉬워요.
쉬우니까 이런 문제 내요, 안 돼요?
안 돼요.
맞네요.
그래서 이걸 살짝 바꾼 문제를 내는데 이 반지름을 한 점으로 줘요. 반지름 대신에 뭘 준다고?
한점.
한 점. 중심하고 한 점을 주면요. 원이 지나는 한 점을 더 준다고. 중심은 2,3. 그런데 1,1을 지나는 원을 구하여라 이렇게 준다고. 그럼 여러분은요. 2,3이 중심이다 그러면 여기 PQ에다 2,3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모르는 문자가 누구만 몰라.
R.
그럼 XY에다가 또 다른 한 점, 이거 뭐야? 이거 X였어? 왜 말 안 했어?
뭐요? 아, Y.
아, 발견 못했어요. Y인 줄?
녹화하고 있는데. Y죠. XY에다가 뭐 해야 돼요?
그걸 또 쓰세요.
대입하면 돼요. 여러분 뭐 하면 돼요? 한 점을 대입하면 돼. 이게 유형 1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형 2.
녹화 보면 삭제.
유형 2는요. 중심하고 반지름을 주는 게 아니라 지름의 양끝점을 줘요. 뭘 줘요?
양끝점. 그러면 그거
그럼 원이 있으면요.
0,0
지름의 양끝점을 준 거야. 요 점의 좌표랑 요 점의 좌표를 준 거라고. AB점을 줘요, 안 줘요?
줘요.
그럼 AB의 중점이 뭐가 되겠어?
중심.
원의 중심이 돼요. 알겠습니까? AB의 중점이 뭐가 돼?
중심.
원의 중심. OA 길이가 뭐가 돼요? 반지름. 그래서 중심은 뭘로 구하고?
중심은 평균.
예, 평균 중점으로 구하고 AB의 뭘로? 중점. 그 다음에 반지름은 뭘로 구해?
반지름.
반지름은 OA 선분의 길이. O점의 좌표 구했을 거 아니냐고.
네.
알겠습니까?
네.
어렵지 않죠?
네.
안 어려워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그 다음에 3번. 이제 원의 방정식 찾는 문제 중에서 이제 어떤 게 나올 수 있냐면 세 점. 원 위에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얘는 어떻게 풀면 돼요? 원 위에 서로 다른 세 점 주어지면
그 일반형에다가
일반형에다가 넣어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여기에서 모르는 문자가 몇 개니까 A, B, C 몇 개?
3개. 3개.
세 개. 예주야.
그러니까 점 3개 집어넣으면 ABC에 관한 1차 연립 방정식. 아시겠죠? 이렇게 풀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지금부터 어려운 거 합니다. 원의 방정식 찾는 문제 중에서 이제 유형 4번 X축에 접하는 원 또는 Y축에 접하는 원 있겠죠.
Y
X축에 접하는 원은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q의 제곱 중심의 좌표까지는 세팅을 해줘야 되고, 중심의 좌표를 세팅했으면 x축에 접한다 그러면 생각을 해야 돼. 누가 반지름이 되느냐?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 한마디로 중심의 y좌표, 저긴 제곱을 쓸 거니까 어차피. 중심의 y좌표를 뭐 하면 돼? 제곱. 왜 그래? X축이 여기 있어. 원이 이렇게 그려져. 중심이 여기가 P, Q야. Y축은 안 그렸어. 그럼 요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
근데 이 길이가 뭐야? 중심의 y좌표잖아. 근데 내가 왜 y좌표의 절대값이라는 표현을 썼어?
아,
이 원이 x축에 접하는데 아래쪽에 접할 수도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면 이 q의 좌표 음수니까 반지름의 음수다 이러면 안 되니까 절대값이라고 얘기한 거야. 그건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여기다 뭘 쓴 거니까 제곱. 알겠습니까?
원이 떨어진 것도 있어요.
X축에서 떨어진 거요? 접할 때 하면 붙어 있는 거고요. 떨어져 있는 원은 당연히 있을 수 있죠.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자, Y축에 접할 때는 누가 Y 반지름이 되겠어? P제곱 쓰면 돼. 이게 센스지, 센스. 알겠지? 반대.
한숨 별로.
X축, Y축 요번엔 뭐겠어?
둘 다 접할 때.
그쵸. 동접이죠. X축, Y축에 요번엔 뭐 할 때? 동시에 접할 때. 그러면 X축, Y축 원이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거지. 얘는요 반드시 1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냐, 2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느냐, 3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느냐, 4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느냐가 중요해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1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면요, 얘 중심의 좌표는요 반지름들이랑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같기 때문에 R, R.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은요, 중심이 r, r이니까 x 빼기 r제곱 더하기 y 빼기 r제곱은 r제곱. 그러면 모르는 문자가 몇 개예요? R 한 개죠?
네.
한 점 더 줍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또 다른 원 위에 한 점 준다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고 2,1을 지날 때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원들도 다 찾을 수 있겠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 2, 4분면에서 동시에 접할 때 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R, R.
마이너스 r, r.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은 여기 p 대신에 마이너스 r을 넣으니까 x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r의 제곱은 r 제곱.
Y.
역시 한 점 줘요, 안 줘요?
줘요.
마이너스 2,1, 2, 4분면 위에 한 점을 지날 때 이렇게 줘요. 알겠습니까?
네.
3, 4분면, 4, 4분면 생략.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